우리 수능감잡기 십육 강 삼 번 문제 볼 건데요. 우리 이번 시험에서 삼 번 문제는 문법이나 서술형은 나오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우리 전체적인 의미 파악하고 정확하게 내용 어, 파악한 다음에 어, 그리고 어, 단어 같은 거 위주로 이거는 간단하게 볼 거예요. 일단 해석부터 해볼게요. After listening to one speech. 어, 한 연설을 listening 경청한 이후에 you decide to vote for 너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A political candidate 정치 후보자에 대해서 without 뭐 없이 learning 아는 것 없이 anything else about her 그녀에 관해서 안, 다른 어떤 아는 것 없이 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리 A 잠깐 확인하고. 네. 그래서 우리 보면은 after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ing 붙여서 접속사로 쓰였을 수도 있고 분사구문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그래서 한 어, 그 이야기, 스피치 연설을 들었을 때 너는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인 candidate 후보자를 어떻게 어, 이 후보자에 관해서 learning 아는 것 없이 다른 어떤 것, 다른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지 못한 채로 어, 투표를 하자 이렇게 할 수 있나 봐요. Or 또는 두 번째 문장 a customer 고객이 comes into your store 너의 상점 안으로 들어오고 and after taking one look at him 그를 한 번 본 후에 너가 어, perceive 인식할 수 있어요. That he is trouble 그를 골칫거리라고. 그래서 지금 예시 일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시, 두 번째 예시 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 고객이 너의 가게에 들어왔고 after 끊어야 되죠? Taking one look. One look이니까 그를 한 번만 본 거예요. 본 후에 너가 인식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trouble이다라는 거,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골칫거리다라고 인식할 수도 있대요. It's 세 번째 문장 easy 쉽습니다. To see 보는 게 how 어떻게 these on the spot judgment 즉석의 판단이 about people 사람에 대한 can be misleading 오해의 소지가 있고 그리고 how 어떻게 our perceptions 우리의 인지가 might be more accurate 더 정확할 수 있는지 if we had additional information 우리가 추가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더 정확할 수 있는지 이거를 네 어, 인식할 수 있대요. 볼게요. 우리 이 to는 가주어 진주어겠죠. 쉽습니다. See 보는 게 우리 how는 어떻게 이렇게 해석되죠. 어떻게라고 해석되어지는 건 간접 의문이어서 간접 의문은 주어 동사가 의문사 주어 동사만 잘 오게 하면 돼요. 이러한 On the spot은 순간적인, 즉각적인 판단이 그 사람에 대한 잘못된 오해의 소지, misleading이니까 잘못된 거죠. 오해 소지가 있는지를 어, 보는 것은 쉽고 또 어떻게 우리의 인지가 might be more accurate, 더 정확해질 수 있는지를 보는 건 쉽대요. 언제 더 정확해지냐면 우리가 추가적인 정보를 더 가지고 있으면 더 정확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 문장, 우리 삼 번 문장이 주제문입니다. 그래서 주제문을 찾, 찾는다면은 삼 번 문장에서 찾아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문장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this observation, 이러한 말은 is true, 사실입니다. When forming perceptions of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한 인지를 form, 만들 때 we should remember, 우리가 명심해야 된다라는 것 that first impressions can be misleading, 첫인상이 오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꼭 어, 알아야 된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끊고 이러한 observation, 예, 말은 is true, 사실이다 이렇게 해서 보어로 어, 알면 되고 어, 어, 뭐가 사실이냐면 when forming, 형성할 때. 그래서 우리 when 다음에 ing로 분사구문 나온 거고 다른 사람에 대한 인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우리는 should remember, 기억해야 합니다. 뭐를 기억해야 되냐면 first impressions라는 건 첫인상이죠. 첫인상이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를 어, 기억해야 된대요. 다섯 번째 문장. The candidates, 그 후보자들은 might sound good. 그 후보자들의 말이 되게 좋게 들릴 수는 있지만 but you may have different perception. 다른 인지를 가질 겁니다. Of her, 그, 그녀에 관해서 뭐 했을 때냐면 when you learn, 그들, 너가 알았을 때 그녀가 has no experience, 경험, 어, 뭔가 정치 경험이 하나도 없다라는 걸 알면은 어, 이 사람 뽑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달라질 수도 있다. 네, the candidate 여기서 우리 지금 might good은 좋게 들린다라는 거죠. 그러나 너가 지금 이 사람이 전혀 다른 경험이 없다라는 걸 알면은 아, 이 사람을 뽑아야 되나? 라는 거- 생각을 다시 해본. 그래서 다른 인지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 줄, the customer, 그 고객이 might look suspicious, 의심스러워 보일지는 모르는데 but you might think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When, 언제 되면 다르게 생각하냐면 you find out, 너가 발- 알게 됐을 때 he a youth mis- 어, minister, 그가 청소년 지도 목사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just home from a long and tiring retreat, 어, 길고 피곤한 묵상에서 돌아온 그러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면 지금 좀 다르게 생각이 되어진다라는 거로 어, 알 수가 있겠죠. 우리 그렇게 어렵지 않은 지금 문장인데 우리 요약 한번 해보면 When we arrive at our perceptions on basis of limited information, 정보가 limited예요. 그러니까 제한된 정보를 기초로 한 우리의 인식, 인지, 우리가 그렇게 인식을 할- 했을 때 인지는 can be quite 꽤 inaccurate, 부정확할 수 있다라는 거가 우리 지금 나와 있는 거고 inaccurate는 부정확한 이거죠. 그 다음에 limited는 제한된 거고, 그 다음에 private는 사적인 거고, complex는 복잡한 거죠. 네, disastrous는 어, 뭐 재앙적인, 재앙이 있는 정도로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는 내용만 정확하게 파악해서 하면 되고요. 우리 주제, 여기 만약에 이 문제의 주제를 찾는다고 하면 우리는 어, 잘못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에 대해 뭐에 의해 잘못 판단할 수 있냐면 잘 정보가 부족하면 잘못 판단할 수 있다. 이게 전체 주제가 됩니다. 우리 지금 체크에 나와 있는 네, 그 구체적인 사례를 본문에서 찾아서 우리말로 쓰세요. Anything else about her에 해당하는 거는 그녀가 경험이 없다는 거고 first impression이라는 거는 어, 여기서 대신할 수 있는 어구 찾으라 그러면 on the spot judgment, 아주 잠깐 잠깐 순간적인 judgment, 판단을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흐름 잘 파악해서 내용 파악해 놓으세요.